Rough zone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Rough zone이라는 용어는 제가 탄생이 됐기 때문에 다른 데서 사용하지 않는 저만 쓰는 용어입니다. 제가 그거는 제가 다른 데에서 공통으로 쓰는 용어와 제가 발견된 제 용어를 제가 이제 따로따로 얘기를 설명을 드릴게요. 얘는 층이 없어요. 층이 없다. 뭐죠? Layer가 발생이 되지 않았죠? Layer가 있고요. 얘는 layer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얘는 뭐예요? 매끄럽다. 매끄럽다. 그쵸? 얘는 우리를 뭐라고 하냐면요, green zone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Green zone. 그러니까 green zone, 매끄럽다. 이제 앞으로는 저희가 머리 방향성 haircut을 공부하려면요, 매끄럽다, rough zone과 green zone에 대한 개념은 알고 가셔야지만 이제 설명을 들을 수가 있어요. 용어를 우리가 이제 이해를 하시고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rough zone과 green zone이 발생이 되고, 모든 커트는 내가 분석을 해보니까 모든 커트는 rough zone과 green zone이 존재하더라. Rough zone과 green zone이 존재하고, 그런 rough zone과 green zone을 존재함과 동시에 선이 생기죠. 선. 그래서 맨 밑에 있는 가이드선, 커트가 했을 때 맨 밑에 떨어지는 중력의 법칙에서 떨어지는 요 선, 요 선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1차 가이드라인, 1차 가이드라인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떨어지는 선, 거친 부분과 매끄러운 부분이 연결하는 이 중간 부분, 이 중간 부분 뭐라고 얘기냐면요, 2차 가이드라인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1차 가이드라인과 2차 가이드라인이 존재하고요. 이 1차 가이드라인과 2차 가이드라인만 보면 이 커트를 어떻게 잘랐는지 다 찾아낼 수 있다는 거죠. 자, 이 커트의 특징을 잘 보시면 green zone이 앞에가 많아요? 뒤에가 많아요? Green zone이 뒤에가 많죠. Rough zone이 앞에가 많아요? 뒤에가 많아요? 앞에가 많죠. 그러면 층이 많다. 그 층이 많다라는 얘기는 어느 방향으로 커트를 했을까? 바로 얘는 앞으로 분명히 커트를 했을 거라는, 앞으로 앞방향으로 빗질을 했기 때문에 앞에가 층이 많은 거지 뒷방향으로 층을 절대 내지 않았다라는 우리가 판단할 수 있어요. 그러면 앞으로는 뭐죠? 앞으로 앞방향으로 빗질을 했다는 얘기는 뭐예요? Forward인 거죠. Forward. 뒤로 빗질했다는 건 뭐죠? Reverse라고 얘기를 해요. Reverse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지금 이 커트는 앞으로 방향으로 했기 때문에 forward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앞으로 똑바로 얘기하는 거는 forward, 응? 앞으로 똑바로, 대각 아래로 한 거는 forward 대각 아래로, 위로 한 거는 forward 대각 위로라고 얘기를 하고요. 자, reverse는요, reverse 뒤로 똑바로, reverse 뒤로 똑바로, reverse 대각 위로, reverse 대각 아래로, 또한 위로 똑바로, 아래로 똑바로, 이렇게 해서 8가지 방향성이 이게 존재합니다. 그래서 커트를 내가 어떻게 층을 냈는지 조금 이따가 제가 이제 다 보여드릴 건데, 그거에 따라서 층이 나는 척도가 달라진다는 얘기죠. 층이 나는 척도가.
대각 아래로 했으면 층이 이만큼 날 것이고, 앞으로 똑바로 하면 층이 이만큼 날 것이고, 포워드 대각 위로 하면 층이 이만큼 날 것이는 거죠. 그래서 층이 어떻게 나느냐에 따라서 내가 어느 방향으로 커트를 했는지 내가 다 분석을 할 수 있다. 그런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을 아주 쉽고 편하게 가르칠 수 있는 게 바로 머리 방향성 haircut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거칠다, 매끄럽다, 무겁다, 가볍다 이렇게 나눠줄 수가 있고요. 자, 거칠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층이 많다라는 거죠. 자, 매끄럽다. 매끄럽다라는 건 층이 없다라는 거죠. 자, 거칠면 뭘까요? 커트가 무거울까요? 가벼울까요? 당연히 가볍겠죠. 그죠? 매끄럽다. 매끄럽다라는 뭐예요? 층이 없다. 층이 없다라는 얘기는 뭐예요? 무겁다라는 뜻이고요. 자, 거칠다, 가볍다. 그러면 우리는 이런 걸 뭐라고 그래요? Same layer, increase, increase, 뭐 하이, 그라, 뭐 이렇게 나눌 수도 있고요. 얘네들 무겁다, 매끄럽다는 얘기는 뭐예요? One length, one length, low나 미디움이나 뭐 하이라고도 하이도 뭐 들어갈 수도 있고요. 자, 그라데이션이 대체적으로 무겁고 매끄러운 선이 많다. 이렇게 우리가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네 가지를 분석을 해서 커트를 볼 수 있는 눈. 결론적으로는 뭐냐? 지금 머리 방향성 haircut, 머리 direction haircut는 뭐냐면 커트를 잘 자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뭐예요? 보는 눈을 키워주는 게 주 목적입니다. 커트를 했을 때 커트를 잘 자르는 게 주 목적이 아니고요. 전체적인 형태를 보고 어느 방향으로 해서 어떻게 커트를 하고 층을 어떤 디자인으로 봤는지 그거를 분석할 수 있는 보는 눈을 키워주는 커트 기법이 바로 머리 헤어 directional haircut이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용어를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이런 원리로 이용해서 우리는 커트를 디자인을 뽑아냅니다. 자, 그러면 전체적인 커트는요. 제가 참고로 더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제 이론이 너무 많아서 하다 보니까 뽑아놓은 이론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경영 강의를 안 하고요. 바로 들어갔어요. 잘했어요? 이론을 좀 더 많이 좀 풀어야 될 것 같아서. 자, 그래서 커트를 하다 보니까 우리는 커트는 뭐예요? 커트는 과학이고요. 수학입니다. 수학 공식이에요. 그래서 과학이고 수학 공식을 이용해서 우리는 커트를 하시면 되는데, 모든 제가 이거를 커트를 이 머리 direction haircut을 하면서 제가 제일 많이 공부를 했던 게 뭐였냐면요. 많이 느꼈던 점이 제가 집에서 테라스를 제가 직접 나무를 잘라서 테라스를 설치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나무의 면이 뭐죠? 사각형이죠? 사각형인데 모서리 모서리마다 뭐가 발생이 돼요? 삼각형이 발생이 돼요. 모서리 모서리마다 삼각형이 발생이 돼요. 그래서 이 모서리 삼각형과 사각형과 라운드에 대한 개념 이용을 해서 우리가 커트를 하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걸 머릿속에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 머리 direction haircut하고 너무 잘 맞는 거예요. 아, 그래서 우리 커트는 뭐예요? 과학이고 수학이다라는 공식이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자, 커트를 이렇게 디자인을 뽑아놔서 사각형으로 우리가 판단을 합니다. 정사각형을 하든지 직사각형을 하든지 뭐 상관이 없어요. 일단은 뭐 정사각형을 일단 표현을 합니다. 정사각형을 표현을 해서 만약에 내가 one length다 그러면 뭐예요? 우리가 이제 one length다 그러면 우리가 이 저기 뭐지? 피부 포인트에서 우리는 이걸 종머리라고 해요. 종머리. 종머리라는 게 뭐죠? 머리가 one length니까 이렇게 해서 종머리라고 해요. 그래서 solid라고 얘기를 해요. 종머리라고 해서 solid라고, 그래서 solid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런 원리를 저희 그 머리 direction haircut은요, 이거를 밑변에 있는 사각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밑변에 있는 사각. 자, 뒤로 똑바로, 아래로 똑바로, 아래로 똑바로 했을 때 밑변에 있는 사각, 뒤로 똑바로 갔을 때 있는 뒤의 사각, 위로 똑바로 했을 때 가는 윗면의 사각, 앞으로 똑바로 했을 때 생기는 앞면의 사각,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자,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포워드 대각 아래로 생기는 사각, 그럼 뭐가 발생이 될까요? 이게 발생이 되죠. 사각. 그쵸? 또한 위로 똑바로, 포워드 대각 위로 똑바로 했을 때 발생이 되는 사각, 이렇게 발생이 되겠죠. 그쵸? 자, 리버스 대각 위로 했을 때 발생이 되는 사각, 리버스 대각 아래로 발생이 되는 또 사각. 해보니까 어떻게 돼요? 해보니까 약간 원이 발생이 되죠? 여기서 또한 뭐가 또 돼요? 자, 이렇게 8가지 방향성이 또 들어가요. 그럼 뭐예요? 코너가
없죠.
여기가 또 잘리겠죠? 또 잘리겠죠? 또 잘림과 동시에 이 선은 뭐가 돼요? 점점점.
원,
점점점 원이 됩니다. 그러면 결론을 우리가 얘기할 수 있어요. 결론을 얘기할 수 있어요. 어떤 결론이냐? 어떤 결론이냐? 우리가 커트를 이렇게 진행했을 때 한 방향, 두 방향, 세 방향. 우리는 이걸 뭐라고 그랬어요? 이걸 elevation이라고 얘기했어요. Elevation의 개념은 뭐라고요? 바로 라운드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요 세 개가 뭘까요? 하나, 둘, 아니, 하나, 둘, 셋. 요 세 개가 뭐예요? 요 하나, 둘, 셋. 요게 세 개가 뭐예요? 요 방향이라는 거지. 뒤로 했을 때 생긴 요거 바로 뒤로 똑바로. 위로 세 개 한 게 바로 뭐예요? 하나, 둘, 셋. 라운드가 나온다는 거죠. 자, 위로 똑바로. 그렇죠? 위로 똑바로 생기죠? 또 앞으로 생기는 세 개. 세 개 생겼죠? 앞으로 똑바로. 그쵸? 또 밑으로 대각으로 잘랐던 세 각 똑같이 해서 16가지를 조합을 하다 보니까 뭐가 나와요? 사각에서 16가지 방향성을 이용하니까 뭐예요? 방향성을 이용하니까 라운드가 존재하더라. 라운드가 존재하더라. 그쵸? 근데 이거를 뭐예요? 정육면체에 있는 모서리를 똑같은 방법으로 구사를 하다 보니까 어때요? 코너가 잘리기 시작하면서 전체적으로 라운드 형태의 디자인이 뽑아내더라. 전체적인 라운드가. 그래서 사각형이 많은 커트는 뭐예요? 젊은 사람. 젊은 사람이나 뭐예요? 얼굴이 작은 사람. 얼굴이 작은 사람. 라운드의 형태가 많은 사람들은 뭐예요? 여성이기도 하죠. 남성이거나 나이 든 사람, 그리고 얼굴이 큰 사람. 이런 사람일수록 라운드로 많이 가더라. 젊은 사람일수록 층을 많이 안 내고 사각의 형태가 많고, 나이가 든 사람일수록 남성일수록, 그리고 얼굴이 큰 사람일수록 라운드 커트가 많아지더라. 이런 우리가 판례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런 걸 이용해서 우리가 방향성이라는 개념이 탄생이 됐고, 이런 걸 통해서 사각과 라운드와 삼각형이라는 도형을 이용해서 우리가 커트의 디자인을 뽑아내는 방법을, 원리를 터득한다는 거죠. 자, 이걸 가지고 우리는요, 방향성의 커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판단을 해보자고요. 그러면 8가지 방향성이 어떤 게 있는지 우리가 한번 찾아보자고요. 8가지 방향성이 뭐가 있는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8가지 방향성을 이용해서 8가지 방향성을 위해서 커트를 했을 때 고정 디자인의 직각 parting에 대한 직각 빗질을 했을 때 떨어지는 선이 과연 어떻게 떨어지는지 우리가 한 번씩 다 볼 수 있는 거를 한번 체험을 해보시고 커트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계중에는 해보신 분도 계시고 여성 커트를 해서 오셨던 분들은 이거를 한번 다 해보셨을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이렇게 했을 때 8가지 방향성, 자, 이렇게 사각형에서 8가지 방향성하고 여기에 도합 뭐 8가지로 더 첨부해서 사각형이 라운드로 바뀌는 거 여러분들이 직접 좀 아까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린 것처럼 느낌이 왔었고요. 자, 이렇게 8가지 방향했을 때 커트 디자인이 도대체 층이 어떻게 나는지 우리가 분석을 하셔야 돼요. 자, 포워드 대각 위로 층이 엄청나게 많이 나겠죠? 그쵸? 위로 똑바로, 위로 똑바로는 구렛나루, 아니 밑에 가이드라인, 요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요 가이드라인 그대로 나올 것이고요. 요 parting에 맞춰서 똑같이 parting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층이 이렇게 날 거예요. 자, 뭐죠? 리버스 대각 위로 층이 엄청난 층이 생기겠죠? 엄청난 층이 발생이 될 것이고, 포워드 앞으로 똑바로 층이 이 정도 나오겠죠. 리버스 대각 아래로 아주 낮은 층이 생기겠죠? 아래로 똑바로, 바로 뭐죠? One length, one length. One length가 발생이 됩니다. 얘는 포워드 대각 아래로인데 층이 많이 발생이 되지 않겠죠? 얘는 뒤로 똑바로 층이 조금 발생이 되겠죠? 자, 이걸 지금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우리는 이 형태의 8가지 방향성을 보고 판단하는 게 있어요. 볼 수 있는 눈이 커지기 시작합니다. 뭐예요? 뭐?
Forward와 reverse에 대한 개념이 생겨요. Forward와 reverse에 대한 개념이 생기고, forward는 뭐라고 했어요? Forward는 앞으로 빗질이라고 했죠? Reverse는 뒤로 빗질이라고 했어요. 그쵸? 뒤로 빗질이라고 했죠? 그러면 forward는 뭐가 생겨요? 앞에 층이 많이 생기고요. Reverse로 가면 뒤에 층이 생겨요. 그러면 뒷면에서 봤을 때 우리는 뭘 판단할 수 있냐? 자, forward로 빗질했을 때 뭘 판단할 수 있어요? 완만한 convex를 볼 수 있어요. 그쵸? 그러면 convex, 완만한 convex라는 개념이 어떤 거냐? 자, 보니까 뭐예요? 뭐예요?
4번, 5번, 4번,
자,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자, 했을 때 우리는 7번이라는 숫자의 개념이 완만한 convex라는 생긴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요. 중간에 완만한 convex, 조금 강한 convex 라인은요, 뒤로 똑바로, 아니 앞으로 똑바로 4번이 개념이 생길 수 있겠고요. 자, 깊은 convex, 깊은 convex는요 뭐예요? 1번이 나오겠죠. 자, 이렇게 우리가 판단할 수가 있고요. 자, reverse 방향으로 갔을 때, reverse